네, 이런 이제 소년보호처분이 형사처벌로 분류되지는 않지만 수사기관에서 활용하는 수사범죄 기록표에는 평생 기록에 남습니다. 그래서 만약 성인이 되어서 동종으로 또는 이종으로 만약에 형사처벌을 받을 수 있는 상황에 놓인다면 이런 소년보호처분을 받은 이력들이 고려가 되어서 좀 더 형벌이 높아진다거나 특히 이제 수사 단계에서 구속 여부를 가리는 중요한 하나의 잣대로도 활용될 수 있으니까 이 소년보호처분도 가능하면 안 받는 게 중요하고, 그리고 받는다 하더라도 가장 낮은 처분으로 받는 게 좋습니다. 특히나 이 소년보호처분 같은 경우에는 불처분 결정이 내려지기도 합니다. 만약에 해당 사안에서 절도로 예를 든다면 절도 피해액이 적고 피해자와 합의를 한 경우에는 어떤 소년보호처분을 내리기보다는 그냥 불처분 결정으로 해서 아예 이력을 남기지 않게끔 인천가정법원의 판사님께서 헤아려 주시기도 하니까요. 이런 사례도 있다는 것 아셔서 잘 대응하시길 바랍니다.